모든 선수들이 집중을 해, 해주고 있습니다.
그렇죠. 네. 자, 다시 한번 문전으로 올렸습니다. 헤더 골! 구자철의 득점입니다. 주민규가 아니고 구자철이 득점을 했습니다. 이 대 일 역전 제주입니다. 구자철의 시즌 첫 골.
자, 오늘 한 골 일 도움을 기록하고 있거든요.
어, 네.
네, 시즌 마지막 경기에 본인의 진가를 발휘해주고 있습니다.
네. 자, 구자철 선수가 오늘 교체로 출전해서 도움 하나 그리고 득점 또 역전골을 만들어낸 구자철 선수입니다.
네, 주민규 선수에게 다 쏠려서 그런 걸까요? 구자철 선수가 헤딩골을 만들어내네요.
네. <laughs>
자, 이제 경기 시간을
네.
끝나기 바로 앞두고 있기 때문에 자, 홍명보 감독이 경기 전에 자, 오늘 경기에서 반드시 승리를 가져가야지만 더 기쁨을 크게 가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자, 결국에 역전골은 제주가 만들어냅니다.
네. 자, 제주의 역전골 구자철 선수가 K리그 돌아와서 첫 골을 만들어내면서 결승골이 될 것인지요. 주민규에게 모두 관심이 <laughs> 쏠려 있는 상황에서 구자철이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. 자, 이제 추가 시간에 추가 시간이 진행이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.